여러분, 오늘 드디어 그 마지막 강의 시간입니다. Chair, 가장 작은 장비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또 가장 많은 동작을 새로 만들어낼 수 있는 장비이기도 합니다. 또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도 있고요. 여러분, 오늘 체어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동작, 또 여러분들 회원들에게 딱 맞는 동작을 어떻게 지도할 수 있을지 여러분 배우시겠습니다. 자, 마지막까지 힘내세요. Chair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장비를 말합니다. 장비죠. 그런데 왜 chair일까요? 네, 원래 의자에서 시작됐습니다. 의자를 뒤로 90도 눕혔을 때 바닥과 생기는 그 공간을 활용하는 운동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죠. 제가 손을 짚고 있는 손잡이, 이렇게 손잡이는 빠지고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. 페달은 이렇게 싱글 페달로 쓸 수 있기도 하고 스플릿 페달로 쓰기도 합니다. 물론 스프링을 이용하죠. 스프링은 이렇게 여러 단계로 높이에 따라서 장력이 달라집니다. 동작을 보시죠. Swan dive 시작합니다. 종적 늘림이 일어나고 있고 흉곽이 잘 모여 있습니다. 지금 허리와 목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앞쪽 ASIS도 체어에 붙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리고 앞쪽 다리 부분이 닿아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심 연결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허리가 과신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멈춰 있는 것 같지만 역동적 안정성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. 그때 허리의 각도를 보면 지금 위험한 상태인지 바르게 운동을 수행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제 손이 요부에 향하고 있죠. 저의 왼손은 PSIS 쪽, 그 다음에 오른손은 요추 부분이죠. 이 양손 사이가 이제 요추인데요. 이 요추를 편다라는 것은 신전하는 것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후굴 하거나 젖히는 것이 허리를 편다라고 알고 있죠. 물론 말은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필라테스 운동에 있어서는 흉곽과 골반 사이를 멀리 유지하는 이유가, 또 중심 근육을 사용하는 이유가 요추의 과신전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. 이것은 무엇과 연관이 있겠습니까?
바로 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부와 경부가 어우러져서 움직입니다. 요부의 과신전이 일어나면 그 영향이 경부까지 이르러서 목도 뒤로 많이 젖혀진 거를 볼 수 있죠. 요부가 잘 늘려져 있는 상태, 즉 흉곽과 골반 사이를 멀리 유지하며 장요근 사용, 여타의 중심부의 근육을 잘 사용하고 있으면 허리에 과신전이 일어나지 않고 따라서 목이 보상하지 않는 단계가 지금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종적 늘림, 흉곽 모임, 그리고 요추에 과신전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호흡에 맞춰서 위아래로. 자, 이 swan dive는 기본적으로 척추에 신전이 있는 상태에서 해야 합니다. 조금 전에 설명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허리와 목에 과신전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된다는 말을 강조했는데요. 그 강조한 이유는 신전이 일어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그러니까 신전이 일어나되 과신전하지 않는 것, 그것이 lengthen 상태가 유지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몇 가지 응용 동작을 할 수 있겠죠. 다리를 젓는 것, swimming 하듯이 차는 방법이 있겠고, 또 팔을 굽혔다가 펴면서 swan dive 할 수 있고, 역시 마찬가지로 올라올 때 척추 신전, 전체적인 신전을 하면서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. 팔을 하나 떼거나 혹은 팔 하나를 옆으로 또 앞으로 들고 움직이면서 할 수 있겠습니다. Chair에서 mermaid. 자, 기울여서 내려가고, 그렇죠. Side bending 잘 일어나고 있고, 네, 흉곽 돌림. 그렇죠. 다시 돌아와서 팔 멀리 올라오고, 승모근 상부 긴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광배근, 대원근, 소원근 등까지 잘 늘려줍니다. 흉곽과 골반 사이 멀리 유지하며 골반이 위쪽으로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전체를 늘려서 side bending, 흉곽 안쪽 돌림, 다시 돌아와서 마칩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기울여서 내려가고 side bending, 흉곽 돌림, 후. 자, 이제 손을 아래쪽으로 넣어보세요. 다시 멀리 보내서 위로 올라와서 중립, 다시 제자리.
계속 멀리 articulation. 그렇죠. 이제 페달로 향할 때 정수리가 페달을 누르는 듯 상상하며, 그렇죠. 팔이 구부러지지 않고 쭉 눌러내리고 여기서 extension. 그렇죠. 척추 전체가 펴지되 lengthen. 마시고 준비. 다시 골반부터, 그렇죠. 위로 하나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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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고 끝까지. 페달에 발을 올리고, 네, 이쪽으로 살짝, 네, 낮춰서, 자, hip flex, knee fold, hip flex, knee fold. 이때 몸의 중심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체간이 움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로지 pelvis와 무릎만, 고관절과 무릎만 접었다 폈다 합니다. 이렇게 안정되어 있으면 split 페달로 할 수 있습니다. 사이클링. 보시는 바대로 허리가 매우 안정되어 있고 고관절 굴곡근에 힘이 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강하게 밟는 것이 아니라 몸통으로 다리를 가볍게 사용하는 것을 배우는 중입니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Chair는 좀 어렵죠? 네. 이것으로 여러분 처음에 필라테스의 철학, 목적, 그리고 본, 매트 동작, reformer, 캐딜락, barrel, 오늘 chair까지 필라테스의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여러분 배우셨습니다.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기셨나요? 혹은 공부해야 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셨나요? 여러분, 필라테스 솔루션은 여러분들의 질문, 또 오프라인에서의 세미나, 교육 등에 열려 있습니다. 여러분들 문을 두드리시고 언제든지 저희와 함께 해 주세요. 여러분들을 다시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품고 있는 질문이나 경험담들을 함께 나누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